Ruby on Rails Korea 지난 뉴스입니다. 메르스도 한풀 꺾이는 것 같습니다. 조만간 RORLab 모임을 재개할 예정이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둘째 주 소식입니다. 루비월드에 추가한 Ruby on Rails를 사용하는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모바일 메신저인 라인 모바일과 배달의 민족의 우아한 형제들이 일본에서 협력하는 라인 와우, 현지인 가이드와 여행하는 마이 리얼 트립, 해외 인터넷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물건을 직접 구매하는 스냅샵, 스마트폰 잠금 화면에 광고를 보여주는 캐시 슬라이드, 주차장 예약 서비스인 파크히어, 여행할 곳의 호텔을 예약하는 호텔 박사가 있습니다. 래리 킹은 트윗을 직접 올리지 않고 비서에게 전화를 걸어서 말로 하면 비서가 대신 올린다고 합니다. Twillo 서비스를 이용하여 래리 킹처럼 트윗을 올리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에이피아이 문서를 확인해 보니 텍스트를 한국어로 발음할 수 있고 한국어 문자열로 변환하는 기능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티씨오, rmagic gem을 사용하거나 catpix gem을 사용해서 이미지 파일을 콘솔에 출력하는 과정을 소개하였습니다. 딱딱한 문자열 대신 멋진 이미지로 결과를 알려주는 것도 재미있어 보입니다. 터미널 명령어 history를 보여주는 컨트롤 단축키, bundle install을 빨리 하는 방법, gem의 소스 파일을 확인하는 방법, Rails 개발에 도움되는 일곱 가지 gem 등을 팁을 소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gem을 소개합니다. 브라우저에서 아마존 웹 서비스 에스쓰리로 바로 업로드하려면 일정 시간만 사용하는 간 인증된 유알엘이 필요합니다. 코냑은 이때 필요한 인증된 유알엘을 생성하는 gem입니다. 아이소라떼는 백그라운드에서 sub process로 코드를 실행하고 결과에 따른 코드 블럭을 실행하는 gem입니다. 다음으로 행사 모임 안내입니다. RORLab 서울 루비 meetup은 모두 취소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읽을 거리입니다. RAG 미들웨어 만들기, 루비 hash 팁 등은 주간 뉴스 이메일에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지난 뉴스였습니다. RORLab 주간 뉴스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주간 뉴스는 rorlakr at gmail 점 com으로 이메일을 보내주시거나 slack 점 rorlab 점 org에서 슬랙에 사용할 이메일을 등록한 후 rorlab 점 slack 점 com의 weekly 채널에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주간 뉴스 씨피 낭독 와그. 감사합니다.